이제 저희가 그 다음에 양산에 들어가면 사실은 아웃소싱에 많이 의뢰를 하는 편이고요. 기본적으로는 이제 피엠이 저 rapid prototyping 나올 때까지는 까지가 가장 많은 공을 들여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어, 저기 지금 에스엠이 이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내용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 저희 피엠들이 굉장히 공을 들여서 진행을 해요. 사실 어, 여기서 혹시 과정 개발을 실제로 해보신 분이 계세요? 아직은 없으시죠? 사실 에스엠이는 아시잖아요. 그런 내용 전문가분들을 컨트롤하는 일이 정말 어려-, 쉽지 않거든요. 그리고 그분들이 우리의 어떤 방향에 맞춰서 절대 안 해주세요. 어떤 단 한 명도 그렇게 해주지 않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피엠이 가이드를 어떻게 주느냐, 그리고 피엠이 어느 정도까지 그 내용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follow-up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용 퀄리티가 완전 다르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희 회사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에 더 많이 피엠이 기획에 역량을 쏟기를 바라고 계세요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사실은 뭐 매뉴얼, 매뉴얼을 해서 만드는 거는 뒤에 이제 뭐 그 매뉴얼에 따라서 그냥 제작을 하면 되는 거니까. 근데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서비스 모니터링이에요. 지속적으로 품질을 개선하고 또 모니터링을 통해서 잘못된 점이 무엇이었는지, 또 학습자가 추가적으로 원하는 게 어떤 거였는지, 내가 놓친 게 있는지, 그리고 품질에 대한 불만족하는 부분이 뭐였는지, 이게 사실은 만들면 만들수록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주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일들을 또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철저한 수요 분석을 통한 트렌드 지향적 설계라고 했는데요. 그러니까 요즘에 뭐 모바일 러닝이다, 소셜 러닝이다, 뭐 informal learning이다 이런 여러 가지 러닝의 단어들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계속 그 연구 개발하거든요. 그래서 뭐 스터디를 통해서 같이 하기도 하고 그런 자료들을 그 컨텐츠를 바꾸는 시간이 있어요. 저희가 <laughs> 세상을 바꾸는 시간을 약간 패러디해가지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컨밭이라고 해서 컨텐츠 바꾸는 시간에서 각자 좀 이런 트렌드가 있더라. 내, 내 이번, 내 이번 작품엔 난 이걸 좀 반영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기획안도 발표하고 그것에 대해서 연구소 전체가 참여해서 그런 얘기도 좀 나누고 조언도 해주고 막 이런 시간이 있어요. 뭐 이렇게 말한 것처럼 이상적으로 운영되지는 않지만 <laughs> 경영진이 함께 참석하시니까 이제 <laughs> 보고의, 보고의 두 번째 자리가 되기도 하는데요. 어쨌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의견을 나누고 하는 과정들을 가지고 있고요. 또 기업교육 현장의 필요 분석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영업 현장의 교육 그런 그런 영업 대표들의 니즈를 저희가 수시로 다 조사를 해요. 미-, 면담을 통해서 실제 고객이 우리 상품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는지, 그리고 또 영업 대표들이 일단 막상 부딪히는 건 늘 영업 대표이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고 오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신규 상품을 만들 때마다 그런 니즈를 다 파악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다 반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플랫폼 단위의 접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어, 이런 뭐 예를 들면 문서 작성 과정을 만들게요라고 하면 문서 작성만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컨텐츠 안에 내용을 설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컨텐츠와 연동되는 어떤 시스템에서의 활동, 학습자의 어떤 뭐 활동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까지 다 설계를 해서 그것까지도 고려를 해서 할지 말지까지 다 고려를 해요. 그러다 보니까 휴넷 전체적인 어떤 어, 아이티적인 부분, 영업적인 부분, 마케팅적인 부분, 그리고 기존 상품과의 연계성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서 기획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사실 기획하는 일이 그렇게 쉽게 잘 되진, 그러니까 기획안 통과가 쉽게 잘 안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꿰뚫고 있는 게 어쨌든 윗사람들이잖아요. 더 오래되시고 이제 여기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시니까. 그래서 그 안, 그것, 그것을 다 읽어서 기획을 해야 되니까 사실 기획안은 잘 통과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이제 좀 중요한 역할로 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현재 고객들이 원하는 맞춤형이라든지 어떤 심화 과정이라든지 계층별 교육이라든지 이런 세분화된 니즈에 대해서 맞추기 위해서, 근데 이거를 저희가 생각해 보시면 비용이잖아요, 모든 게. 그러니까 비용을 다 드-, 무조건 들여서 고객이 해달라면 다 이렇게 해줄 수는 없잖아요. 또 기업이기 때문에. 그럼 그 니즈와 우리의 니즈 사이의 중간 어느 지점을 또 찾기 위해서 굉장히 또 많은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해서 철저한 수요 분석을 통해서 트렌드도 놓치지 않으면서 이런 각각의 니즈를 모두 포함한 그런 것들을 좀 만드는 것에 저희가 설계하는 부분들에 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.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는 그 전문가 섭외하는 것에 굉장히 많은, 어, 집중을 해요. 그러니까 사실 전문가 섭외 뭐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닌가. 근데 사실 저희가 아마 좀 그 경쟁사에서는 피엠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휴넷에서 강의한 사람들은 다 강의 잘한다고. 그러니까 저희는 그, 그 교수님들 물론 정말 유명하신 분이 사실 강의도 잘하시죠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. 그리고 그분들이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다 주지 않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좀 에스엠이를 선정할 때 새로운 에스엠이를 발굴하는 것도 굉장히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. 그때 그 저희끼리 말은 테스트인데 테스트를 하는 단계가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교, 조, 교수님한테 좋게 말씀을 드리죠. 내부에 시연회 같은 게 있다. 그래서 그때 한번 할 수 있도록 시강을 한번 좀 해주시라라고 하면 이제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잘 말씀을 드려서.